안녕하십니까. 이헌배창조주님 우주지상천국 천황제입니다. 오늘은 세계 천국 정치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세계 천국 정치가 어떻게 전개되는가? 바로 그것은 한국 지상 천국 정치로부터 출발한다 하는 말씀을 전제하에 창조주님께서 주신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AI 인공지능으로 먼저 전달하겠습니다.
자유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2024년 4월 10일 제22대 총선에 관여하셔서 말씀을 드립니다. 빛의본체 창조주님께서 직접 총선에 개입하신답니다. 이헌배창조주님천국당 주식회사를 통해서 전국 지역구 253개에서 천국당 무소속 국회의원 출마를 일제히 시킨답니다. 출마자들은 지역구 무소속 예비선거에서 지역 직접 여론조사를 통해서 출마자가 결정된답니다. 이들 출마자들은 출마지역 공약을 사전에 공표해서 공약집을 책자로 만들어야 합니다. 출마자들의 지역 경선에서 모든 경비는 무상으로 천국당에서 지원합니다. 무소속 국회의원 출마를 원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공약집 발간을 해야 합니다. 공약집 발간 경비도 천국당에서 지불합니다. 253개 지역 국회의원 총선에 출마하시는 분은 모든 경비를 천국당에서 무상 지원받습니다. 많은 지원 바랍니다. 자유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한국지상천국 국회의원 예비경선을 시행할 것입니다. 253개 지역구 국회의원에서 천국당 무소속 국회의원 당선을 100명 시킬 것입니다. 이헌배창조주님천국당 주식회사 당대표. 이헌배창조주님천황제. 2023년 5월 11일.
예, 잘 들으셨습니까? 예, 지금 세계 천국 정치는 한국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유민주주의를 이해하시는 국가께서는 전 세계 모든 나라가 한국 정치, 한국 천국 정치를 잘 이해해서 자기 나라의 정치를 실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여러분들이 AI 인공지능으로 한국어를 들은 것처럼 AI 인공지능으로 영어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
Free Republic of Korea to protect liberal democracy on April 10, 2024. I will be involved in the 22nd general election and speak to you. The creator of the Body of Light directly intervenes in the general election. Lee Hee and Bae through Creator Heaven Party Company, Limited. Independent members of the Heavenly Party are running for office in 253 constituencies across the country. They did it all at once. Candidates in district independent primary elections. Candidates are determined through direct local opinion polls. These candidates announced their pledges in advance. You need to make a book of pledges. All expenses are free of charge in the candidate's regional primary supported by the Heavenly Party. Independent Member of Parliament. Anyone who wants to do so should publish a collection of pledges. The cost of publishing the pledge book is also paid by Heavenly Father. You are running for the 253 regional parliamentary elections. All expenses are supported free of charge by the Heavenly Hall. We hope for your support. Free Republic of Korea to protect liberal democracy. Korea Heaven on Earth will hold a preliminary election for the National Assembly member. Independent member of the Heavenly Party in the 253 District National Assembly. We will make 100 winners. Hanbei Lee Creator Heaven Party Company, Limited. Party Representative. Lee Hun Bae Creator Emperor Emperor. May 11, 2023.
예, 잘 들으셨습니까? 그러면 창조주님께서 말씀 주신 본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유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2024년 4월 10일 제22대 총선에 관여하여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빛의본체 창조주님께서는 직접 이번 총선에 관여하십니다. 창조주님이 총선에 관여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시기가 어려울 거예요. 빛의본체 창조주님은 여러분들의 두뇌는 이 숨골이 있습니다. 숨골, 정수리가 있는데 여기에 인간의 두뇌에 창조주님이 임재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빛의본체 창조주님이 인간의 두뇌에 숨골에 들어가셔가지고 여러분들의 선거를 정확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입니다.
이헌배창조주님천국당, 이 당은 선관위 등록 정당이 아닙니다. 이 당은 이헌배창조주님 천국당은 이헌배창조주님 천국당 주식회사입니다. 다시 말해서 1인 창조기업이다 그 말입니다. 1인 창조기업은 선관위하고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창조주님, 이헌배창조주님 천국당은 선관위에 등록을 하지 않고 앞으로 무소속 국회의원을 매년 매 총선 때마다 극대화시킬 것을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 말씀을 드립니다. 1차적으로 이번 선거에서 내년 선거 총선 국회의원 선거에서 100명 의석을, 무소속 100명 의석을 만들 예정입니다. 그러므로 전국 지역구 253개에서 천국당 무소속 국회의원 출마를 일제히 시킨답니다. 누가? 빛의본체 창조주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출마자들은 지역구 무소속 예비선거에서 지역 직접 여론조사를 통해서 출마자가 결정된답니다. 지역 직접 여론조사는 우리 당원들이 가서 직접 그 지역의 여론조사를 하는 것입니다. 직접 하는 것입니다. 선거할 수 있는 투표권자에게 직접 가서 물으면서 여론조사를 하는 겁니다. 전화로 여론조사하는 거 아닙니다. 예, 그런 거요. 그건 사기가 많아요. 그러면 이 여론조사 하는데 돈은 어느 정도 되냐? 예, 이헌배창조주님 천국당 당원만 1000만 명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당원들이 직접 지역에 가서 투표권자들을 통해서 여론조사를 하는 겁니다. 이들 출마자들은 출마지역 공약을 사전에 천국당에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걸 보고 우리가 심사를 해서 우리는 여론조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출마지역 공약을 사전에 공표해서 공약집을 책자로 만들어서 출마자들은 천국당의 당 사무실에 납부하셔야 됩니다. 제출하셔야 되는 겁니다. 출마자들의 지역 경선에서 모든 경비는 창조주님 돈으로 무상으로 드립니다. 여러분들 돈은 단돈 10원 하나 쓸 필요가 없습니다.
무소속 국회의원 출마를 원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공약집 발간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공약집 발간 돈도 없다 하면은 천국당에서 다 무상으로 드립니다. 그러니까 돈 없는 사람도 국회의원에 출마할 수가 있다 하는 거죠. 공약집 발간 경비도 천국당에서 지불합니다. 253개 지역 국회의원 총선에 출마하시는 분은 모든 경비를 천국당에서 무상 지원 받습니다. 많은 지원 바랍니다. 자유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한국지상천국 국회의원 예비경선을 시행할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하느냐? 현재 여당이나 야당이나 솔직히 말해서 사기정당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거짓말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들이 하는 것을 보면은 그 사람들 믿고 어떻게 대한민국을 맡기겠습니까? 나는 이번에 김남국 국회의원을 보고서 내가 너무너무 놀랐습니다. 나는 그래도 젊은 친구라, 그리고 광주에서 지역구 국회의원이라 설마 했어요. 이거는 썩어도 너무 썩었습니다. 근데 김남국이만 그렇게 했어요. 예? 더불어민주당 저 이재명 한번 보세요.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부정선거로 4.15 부정선거로 됐잖아요. 옛날에 이승만 대통령이 이기봉이가 3.15 부정선거, 그것도 이승만이가 한 게 아니에요. 밑에 있는 꼬봉이 이기봉이가 했는데 이승만은 하야를 했어요. 그런데 4.15 부정선거 다 드러났는데도 온 대한민국의 간첩들이 말입니다. 50만 명이 서울대, 연대, 고대, 국회의원, 판사, 검사, 지자체장, 그냥 전 지역에 다 간첩들이 포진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 간첩들이 언제부터 들어온지 압니까? 김대중 대통령이 말입니다. 박정희가 김대중을 죽이려고 했거든요. 그것도 박정희가 죽이려고 했겠어요? 박정희 따라가는 그 꼬봉들, 추종자들이 죽이려고 했겠지요. 그런데 누가 살린지 압니까? 일본에는 조총련이 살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조총련이 김대중하고 붙어가지고 목포에서부터 출발한 게 오늘날 간첩의 출발입니다.
지금은요, 대한민국 간첩들이 50만 명이요. 공무원이고 어디고 안 가 있는 곳이 없습니다. 경찰이고 다 가 있어요. 겉으로 간첩 표시 안 내죠. 겉으로요, 자유우파라고 그러죠. 겉으로요, 민주좌파라고 그래요. 지금은 민주좌파, 더불어민주당에도 간첩들이 버글버글하고 자유우파의 국민의힘에도 간첩들이 버글버글합니다. 그래서 창조주님이 이번에 싹쓸이 하려고 아예 작정을 하신 겁니다. 간첩들을 제거하지 않으면 우리 서민들이 죽어요. 못나고 헐벗고 가난한 자들이 죽는다니까요. 왜? 그 새끼들이 인간을 조종해가지고 우리 한국의 지상천국이 올 수 없도록 한다 이 말입니다. 한국이 지상천국이 오면 어떻게 되느냐? 아, 천국이 어떻게 돼요? 부자가 가난한 자를 돕는 거죠. 그게 천국이죠. 잘난 자가 부족한 사람 돕는 게 천국이죠. 내가 여기서요, 나 여기 와서 살고 싶다 하는데 창조님 보내서 한 2년 살아보니까요, 기도 안 차요. 그리고 내가 뭐 정부에서 주는 50만 원을 좀 받아보려고 했는데 전화를 수백 통 했어요. 결국 못했어요. 그 뭐 100만 원 준다는데 이제 안 합니다. 왜 안 하는지 알아요? 내 돈이 한국은행에요, 600조 달러가 있어요. 여러분들 정신 차려요. 600조 달러가 얼마나 큰 돈인지 알아요? 79경 원. 한국 돈으로 약 80경 원입니다. 80경 원이면요, 대한민국이 얼마인지 압니까? 2경 원도 안 돼요. 그러면 80을 2로 나눠봐요. 몇 개? 40개. 대한민국 같은 이런 나라를요, 40개를 팔아야 이연배 돈이 되는 겁니다. 그게 어디에 있다고? 지금 한국중앙은행의 이창용 한국중앙은행 총재가 가지고 있어요. 내 돈 지금 보관하고 있다고요. 아시겠습니까? 이헌배창조주님 천국당에 무소속으로 국회의원 당선된 사람은요, 국회의원 봉급 자체를 안 받아요. 아시겠어요? 이 또라이들아, 이 도둑놈들아. 지금 여당이고 야당이고 다 도둑놈 아니냐 임마. 너희들 임마 국민들 세금 낸 거 임마 다 도둑질 하는 거잖아. 임마 너희들 세금 안 받고 임마 봉사할 사람 쎄고 셌어. 그래서 앞으로는요, 우리 천국당 국회의원들은요, 국회의원 봉급을 안 받아요. 이제 어떻게 되느냐? 선관위 저것도 없어져야죠. 자연적으로 없어져요. 왜? 앞으로 대한민국은 전체가 다 무소속입니다. 정당요? 저건 그냥 싹쓸이 되는 거예요. 자연뻥이죠. 대한민국 국회의원은 모두 돈을 안 받는 그 시대가 오는 거예요. 그러면 대한민국 국회의원은 말입니다, 다 올바른 사람만 된다 이 말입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은 국회의원이 안 되죠.
국회의원 돼가지고 김남국이처럼 뒤로 저렇게 돈 뿌려서 100억 이상을 버는 저런 놈이 국회의원 하면 되겠습니까? 예? 전라도가요 나쁜 줄 압니까? 내 마누라가 전라도라니까? 이헌배 마누라가요 전라북도 고창 여자예요. 얼마나 똑똑한지 알아요? 예? 그래서 내 애가 남자 둘 여자 둘인데 다 똑똑해요. 내 마누라 거짓말도 안 해요. 나쁜 짓도 안 해요. 세상은 말입니다. 거짓말하면 안 돼요. 나는 여기서 거짓말하는 거 0,001%도 없어요. 이헌배 돈이 한국중앙은행에 600조 달러가 있다고 하는 거 거짓말 같아요? 더 있어요. 1000조 달러. 더 있어요. 영국에 독일에 말입니다. 유럽 중앙은행이라고 있어요. 그 유럽 중앙은행에 이헌배 창조주님 돈이 얼마 있는지 압니까? 이헌배 계정으로 30경 달러가 있어요. 뭐 30경 달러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이 머리가 나빠가지고 뭔 소리인지도 모르겠죠. 수학 공부를 못했으니 뭐 30경 달러가 얼마인지도 감도 안 잡힐 거야 아마. 3만 경원이라고 하는 겁니다. 또 뭐 3만 경원이 뭔지도 모르겠죠. 수학을 모르니까. 3해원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 만억, 조, 경, 해, 자, 양, 구, 간정, 제, 극, 항하사, 아성제, 나유타. 무량대수라는 게 수학의 이론입니다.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알겠어요? 대가빠리가 나쁘니 뭐 수학을 공부할 수가 있나? 대가빠리 나쁜 놈은 수학을 못해요. 수학을 잘하는 민족이 전 세계를 지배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대한민국이 말입니다. 세계 수학의 1등이에요. 누가 가르쳤느냐? 내가 가르친 거죠. 이헌배가. 그러니까 지금 중국의 시진핑이 말입니다. 2004년도에 이헌배를 찾아왔어요. 약 19년 전에 이현 수학스쿨에 찾아와가지고 내가 가르치는 수학을 중국에도 좀 다 가르쳐달라고. 그런데 내가 동업자인 최종순 사장이 못 가게 해가지고 내가 못 갔어요. 근데 그 사람이, 나 찾아온 그 사람이 시진핑이가 오늘날 중국 황제가 될 줄이야. 예? 시진핑하고 나하고는 수시로 연락해요. 예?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은요 정치를 너무 몰라. 이 사기꾼들아. 어? 여당도 사기꾼이고 야당도 사기꾼은 너희들 속에 말이야 간첩들이 득식을 득식을 해요. 서울대 저기도 다 간첩들이 들어가 있거든.
깨달으십시오. 오늘 이런 방송하는 것은 창조주님 하라고 해서 하는 거예요. 이 머저리들아. 자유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한국지상천국 국회의원 예비경선을 시행할 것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말입니다. 비례대표자라는 게 없어요. 비례대표 저 사기꾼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모든 지역구에 우리가 인구 5천만 원이에요. 5천만 명이에요. 그러면 50만 명당 국회의원이 하나 나와요. 그러면 국회의원 몇 명만 있으면 돼요? 100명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이걸 미리 예언한 사람이 허경영이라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 똑똑하거든요. 허경영 씨가 국회의원 100명만 되면 된다. 저 새끼들 저거 300명 저거 있으면 안 된다. 그렇게 말한 사람이 허경영이에요. 근데 나는 앞으로 국회의원을 100명으로 줄일 겁니다. 허경영 씨 말처럼. 그리고 그 100명 국회의원은 전부 무소속이고, 예? 나라의 세금 아무도 안 받아요. 그러면 국회의원들이 어떻게 먹고 사느냐? 창조주님이 국회의원이 지금 받는 돈 봉급보다 더 많이 주지요. 2배를 줄 겁니다. 그래서 한국이 지상천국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똑똑하고 잘난 사람들 거짓말하고 사기치지 마시고, 에? 가난한 사람 좀 도와주세요. 불행한 사람 도와주시고 자기보다 못난 사람 좀 도와주시라고. 에? 한국에서 도울 일이 없는 분은 외국에 가서 도와요. 그리고 돈 버셔야 돼. 돈을 왜 벌어요? 능력 있는 사람 돈을 벌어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아니, 능력이 없는 사람 도와줘야죠. 왜? 당신은 잘났잖아. 못난 사람 도와줘야지. 그러면 못난 사람이 못나고 싶어 못나요? 그거 아닙니다. 사명이 다를 뿐이에요. 아시겠어요? 이게 빛의본체 창조주님 말씀을 지금 전해드린 것입니다. 이제 결론적 말씀은 자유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한국지상천국 국회의원 예비경선을 시행할 것입니다. 이건 각 지역에서 합니다. 우리 당원들이 직접 합니다. 253개 지역구 국회의원에서 천국당 무소속 국회의원 당선을 2024년 4월 12일 국회의원 선거에서 우리는 무소속 국회의원 천국당에서 100명 이상을 당선시킬 것입니다. 창조주님 말씀을 여러분들께 전했습니다. 이헌배창조주님 천국당 당대표 이헌배창조주님 천황제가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간에 두루두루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여러분들 하시는 일 잘 되시고 창조주님 돈 축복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